안녕하세요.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어제 구월 칠일 이재명 정부의 두 번째 부동산 정책이 나왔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대책에서는 대출 육억 이상이 막혔죠. 이번 구월 정책도 공급대책과 추가 대출 규제, 전부 수도권 규제 내용입니다. 그럼 질문이 생깁니다. 수도권이 막히면 지방은 어떻게 될까? 사실 답은 역사 속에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두 번의 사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수도권 대출 규제, 다주택자 세금 폭탄, 분양가 상한제가 나오자 돈은 세종, 대전, 청주, 그리고 강원도로 흘러갔습니다. 세종은 전국 일 위 상승률을 기록했죠. 하지만 인구와 일자리가 부족해 오래 못 갔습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번엔 저금리까지 겹치면서 부산, 울산, 대구, 청주까지 들썩였습니다. 언론에서 지방 불장이라고 불릴 정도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금리가 오르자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결론은 뭘까요? 서울은 막히면 지방은 웃는다. 하지만 오래 웃는 곳은 극히 일부다. 강릉, 속초, 원주처럼 교통, 관광, 산업 호재가 있는 곳은 살아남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반짝하고 끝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진짜 수혜 도시는 어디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